아니 근데 대기 형은 배그 켜놓고 왜 우리랑 안 하냐고.
아, 니랑 하기 싫대잖아.
아니 그럴 건 배그를 키지 말던가.
그만 좀 해. 또 그게 또 맞긴 해.
아 그니까 못 켜놓고 밀당하는 거야 뭐야?
그 말이. 간만에 좋은 말, 옳은 말 했네.
그래 나도 가끔은 옳은 말 한다고.
지도 안 해. 가끔만 하는 거.
알지.
무친년.
<laughs> 그래도 형한테는 공손하잖아 내가 또 항상 존경하고. 어?
너 한국말 잘 모르지? 공손의 뜻을 모르는 것 같은데?
<laughs> 어? 그러면 나 지금 교육 못 받았다고 말한 거야 지금?
어, 맞아.
오오 오케이. 쏘리 쏘리. 온다? 나 온다 했어. 4명. 나 꿀집으로.
난 몰라. 난 핑 이번에 찍어놨어.
어? 나 그럼 중앙 꿀집으로 갈게. 형 내 옆집 내렸는데 진짜 안 올 거야?
쳐가지고
얘 뒷집에 있다. 2번.
너 옆집은?
옆집 없어. 1번 오는 거 컷.
옆집 내렸다면서.
하나 더 왼쪽 집. 이거 지금 1번 집.
뭐냐? 내 옆집이 뭐냐? 나 처음 들어갔던 집 들어왔다.
확인. 그리고 1번 라스트다.
까불어.
지금 1번으로 옮겨서 올 것 같다. 가던지. 이거 나 1층 내려갈게. 지금 1번 우측 거 우리 시야 기준.
몇 층?
1층. 때려놨다. 이거 들어갈게.
왼쪽?
뭐야 살렸나 본데?
살렸나보다.
살렸다. 아유 씨. 이거 어떻게 살렸대? 들어갔나?
뭘 어떻게 살려? F 눌러갖고 살렸지. 별거 처음에? F.
형이 먼저 시작한 거다.
아니 근데 이거 모르는 것 같으니까 말해준 건데.
아 희주 형. 아니.
희주? 아이 희주?
아니 희주 형이라고 했어. 아니 뭐야.
아니 희주?
<laughs> 아 또 아니 억까지 말라고. 아, 희주 형이라 했다고.
나 또 왜? 차 소리 겹치는 거 아니냐 이거?
뒤에 왼쪽 뒤. 이거 탈 것 같은데 능선? 우리 골목.
경차 쪽으로 가겠다 이거.
경차보다 더 병원 쪽으로 가는. 병원 쪽으로 쭉 가는 거. 픽업 가는 거? 둘 이상 타 있다.
눕혀주세요, 눕혀주세요. 일자로 달리고 있잖아요. 눕혀주세요.
아 참 이게.
뭐하세요? 이게 또 친구 한 명만 죽이고 가면은 이게 또 더 재밌거든? 어딨어? 여기 있네.
어 난 탄만 좀 챙길게요. 실탄이 부족해가지고.
안녕, 이따 봐요.
어, 앞에 다시야. 봤어? 그 각하 쪽으로?
봤어.
정면 흰색 다시아였어. 버기 소리도 들린 것 같아.
뭐?
우측 아래.
고속차 바깥 탄다.
돌멩이에 세웠다.
고차 타는 거.
그리고
가까이 쳐다보겠다. 바로 2층 집으로 막아버려.
연막 이거 1번 판자에서 뿌려졌다? 한 칸 뒤에 판자? 아, 뚝 맞았다. 아유, 이거 하나. 이거 오른쪽 바로 앞에 바로 기절.
요.
나 이거 들어갈게. 어우씨. 힐부터? 나 힐.
오른쪽 봐봐.
판자 D 사운드 1번 판자 D. 해우소에 있었던 애가 옮긴 것 같기도 하고.
연막 들어간 것 같은데?
연막 안에 폭 가봐. 해우소 라인이 뛰고 1번 판자에서 뿌려졌다. 나도 해우소 뒤에 폭 좀 까볼게.
오른쪽 연막이었나?
어, 잘못 갔다. 아이고.
헤라이.
<laughs>
염병하네.
아, 아이고, 원다니까 눕히고 해도 돼.
보고 가려고.
참. 그죠, 그죠. 아, 뭐 어디 간겨? 진짜.
아, 집 뒤에 붙어있다. 2층 집. 반대로. 반대로 빠졌다. 오른쪽으로 가, 오른쪽. 쭉 갔다, 쭉 갔다. 이 집 들어왔다.
갔다?
베란다, 베란다. 쭉 가봐, 이거.
아, 파쿠르 했어.
파크랑 볼게, 나.
파쿠르.
1층.
아, 사실지.
밖에 쭉 나온 것 같은데 집 뒤에 붙어있다.
여기. 이제
뭐야, 기절이냐? 안돼!
천천히 찾아보자고. 여기 가서.
고차 끌면 되겠다.
아, 솔직히 좀 빼야
저 집 죽여버려서 까불길래.
나이스. 저 핑크색 옷이었나? 아까 봤던 거?
야, 3명. 일단 보인 거.
위에 세 명이야지. 참. 왼쪽 집에 둘이다.
집 야, 자신감 넘친다.
아, 아파라. 마지막에 잡으면 해우소. 나간다, 쟤.
저 해우소인가?
여기. 가라.
여기 안 봤거든 1번? 1번 세워서 한다.
예.
불안해 체크해볼게요. 아, 왼쪽 라인 왼쪽 라인 있다 형. 따개비 따개비 돌 따개비.
확인, 확인. 나올 때 잡아야겠다. 차 타고 나올 듯? 찼다.
오토바이 저기다.
쏜다.
앞에 골 체크해보자. 연막 좀 펼게. 차끌 준비 좀 해볼래? 없는 것 같은데? 안에 너
1번. 카이저 싸운다.
앞에 거미줄 1번 라인까지는 조용.
카이저 싸우니까 보급 먹고 갈게요.
전 오른쪽 차 타고 갈게요. 그러면 저 내릴게요. 가세요. 지금 차 이렇게 외포로 라이딩 걸린다. 외포로 두 팀 싸운다.
갑시다.
고? 바로 앞에 라인은 없을 거야.
그럼 여기 3, 2번 쪽 가서 그냥 하면 될 것 같아. <clears throat>
이 외포 선 안에 두 팀이 라이딩 걸리는 거.
이거 라이딩 떨어지다 지나간 애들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여긴 없다.
라이딩.
남쪽에 근데 있다. 오토바이.
내 앞에 이거 오토바이 오토바이. 이거 오토바이는 기절이고 내 옆에 해우소 세웠을 수도 있겠는데 나 형 쪽 가서 할게. 하나 필. 하나 기절.
이거 뒤에 없다. 그거 기절.
하나 더 필.
그거 기절.
내 손에. 나이스. 집으로 가.
왼쪽에서 오른쪽 살리러 갈란다.
이제 가도 돼. 내 집도 싸운다.
아, 나 간다. 나 연막 좀.
연막 뿌려줄게. 연막 뿌려줄게.
으아, 살아버렸지.
2번 들어오면 나도 죽겠다.
카이저 어차피 올라와야 돼. 싸워야 돼가지고 요거 다 정리해도 된다. 2번 그냥.
내가 할게. 내가 1번 돌멩이 먹어볼게. 차 올라, 이거 차 외포로 지른다. 카이저에서 나온 애들 같은데? 시동 껐다. 내 앞에 외포.
야, 밀밭에 뛰는 애도 있다. 뚜벅이다.
나 이거 지금 뭐 못하겠는데? 비정리하러? 그럼 거기서 나랑 밀바 쏘고 가야 될 것 같아.
3번 똥, 2번 똥까지 2명 있고 지금 그거 계속
1번 밀집 뒤에도 하나. 밀집 뒤 기절. 난 북쪽만 빠져야 될 듯? 형 왔다. 1번까지 쫓았다. 네, 못 간다.
버텨봐. 더 왼쪽 가길 수도 있으니까.
그게 기절이야, 1번 나무는.
오케이. 카고랑 다른 팀일 것 같은데?
아, 더 좌측 1번, 1번, 1번. 1번에 필 묶어놨어. 나무. 얇은 나무. 이렇게.
뭐야.
이거는 그 밖에 한 팀 더 있을 수도 있어. 그 노란 외프라인. 이거 1번에서 온 것 같아.
아, 조용. 로라이프 해우소 오른쪽에 있다. 2번에. 여기도 끝났다 다.
그럼 북쪽 나가자. 이거 외포로.
1번 쪽? 지금 여기 싸운다. 2번 쪽. 2번에서 북쪽 더 푸시 나간다. 여기.
내가 중앙.
집 죽이 다 끝내러 가자. 집.
그래? 뛰어 내려간다. 이거 라이온킹에서 방금 외포 뛰었다.
나 역시 내가 먹으면 되겠다.
남아있는 거 조심. 다 내려왔나 보다. 다 산 거 같은데.
한 팀 끝났다.
이거 북쪽 가서 해야겠다.
방금 보고 내꺼.
나 이거 집 붙어볼게. 연막 피고.
창문 다 못. 바깥 봐. 내 앞에 능선에 나와 있다.
오케이, 그거 잡아줄게.
아니, 안 나와도 돼. 집각 조심.
집 붙어는 있어.
집 하나 기절이다. 해우소.
하긴.
아, 화장실 쪽.
형 능선 앞에 안 보이는디?
그래? 그럼 거실도 기절. 들어가자. 나 왔어.
기다려볼게.
안에 있다. 왼쪽 방에 있다. 왼쪽 방 하나 있어. 왼쪽 방 라스트. 똥간으로 가야.
피반이 많이 없다.
북쪽으로 크게 돌아가면 됐지.
끝라인으로 쭉 간다. 라이딩 준비 좀. 이거 왔을 수도 있어.
예.
오래돼가지고.
2번 있다 나.
이번 시동 끄고 갈게 그냥 여기서.
나 2번 자살이야. 없다. 2번에 쓴다.
살려보.
2번 바위에 3명 다 묶여있고.
간다. 지금 1번으로 옮겼다. 개빌집.
지금 1번 단차로 그 아까 밀집에 여기 이거 외포 단차 쓰고 있어.
예.
어디 하나 필.
아니, 왜 안 가려져, 이거?
내가 1번 붙여서 폭 작업을 할까? 이거 한 팀은 밀어야 되는데
아, 진짜 돌겠네. 응?
쓸 땅이 없어서 1번 붙여서 폭 작업을 해?
이거 해우수 밀어야 돼. 해우수 잡아야 돼. 해우수.
음.
해우수 해우수 뒤에. 바사 떴는데?
가서 나온 거
바사, 해우수 죽었어. 해우수 죽었어. 해우수 먹어라.
하게. 가볼게.
지금 2번에 하나 있대. 2번에.
외포 단차도 있어. 어, 뭐야? 아씨, 이거 돌멩이 못 사주지. 나 죽을 수도 있다.
돌멩이?
죽을 듯? 아, 내 연마에
저 스르르? 아, 싸놨어. 아, 나 오른쪽 각 나오네.
어, 있다 있다. 해우소도 있어.
끝났다.
응.
2번에 1번 다 풀 스쿼드.
아씨.
빵.